안녕하세요. 서울에서 살고 있는 40대 가정주부입니다. 이 이야기를 적을까 말까를 한참 동안 망설였습니다. 하지만 세상에는 이렇게 말도 안 되는 기가 막힌 일들도 있다란 걸 알려드리고 싶더라고요. 저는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을 법한 별 볼 일 없는 평범한 사람이지만 이야기를 시작해보겠습니다. 지금으로부터 20년도 더 되었던 이야기라 조금은 가물가물하지만 최대한 기억을 살려보았습니다. 저는 그 당시에 나름대로 학벌도 괜찮았었고 사업을 하시는 아버지 덕분에 항상 풍족한 삶을 살고 있었을 때였습니다. 그래서 금전적인 문제에는 크게 영향을 받지 않았기에 제가 하고 싶었던 일을 하고 있었죠. 남들이 보면 왜 그런 일을 하냐고 할 수도 있지만 제 직업은 어릴 때부터 꿈꿔왔었던 플로리스트였습니다. 요즘 같은 시대에는 나름대로 많은 사람들이 꽃을 사고는 하지만 20년 전만 하더라도 너무 경쟁력이 없는 직업이었죠. 하지만 저는 어릴 때부터 남들과는 유별나게 달리 꽃을 너무 사랑했었습니다. 그리고 단순히 꽃을 파는 사람이 되고 싶었던 게 아니었어요. 꽃이라는 식물에 대한 지식들을 사람들에게 알려주고 싶었고 예술적으로 다가가서 꽃을 디자인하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었습니다. 아무튼 그렇게 철없이 시작했던 꽃가게는 부모님의 지원 아래에서 시작되었죠. 하지만 어느 정도 잘 되기는 어렵단 걸 알았지만 생각보다 더 처참했었네요. 장사도 잘 되지 않자 자꾸만 부모님께 손을 벌리게 되자 마음이 많이 지쳐갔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왠지 꽃집에는 어울리지 않을 법한 건장한 남자분께서 들어오셨죠. 저는 반가운 마음에 환하게 웃으면서 어떤 꽃을 찾으세요? 라고 물어봤습니다. 그러자 그 남자분은 쭈뼛대시더니 손가락으로 빨강색 튤립을 가리키더라고요. 빨강색 튤립의 꽃말은 영원한 사랑을 고백하는 뜻이 담겨져 있었기에 요즘 같은 세상에 이렇게 로맨틱한 남자가 다 있구나 싶었었죠. 그렇게 그 남자분을 보내면서 예쁜 사랑하시길 바랄게요 라고 말했습니다. 그 남자분은 엄청 당황해하며 인사를 하고는 재빨리 나가버렸었죠. 그런데 다음 날에도 그 손님은 어김없이 찾아오더군요. 그리고 그 다음 날도 또 그 다음 날도 찾아왔습니다. 하루도 빠짐없이 매일같이 찾아와서 솔직히 뭔가 이상하다 싶었고 별의 별 생각이 다 들더군요. 하지만 내성적인 성격이라 말을 걸면 불편해하는 듯해서 괜히 참견하는 건 주제넘는다 생각했었고 항상 자주 찾아와 주셔서 고마울 따름이었죠. 그렇게 그 남자분이 오신 지도 열흘 정도가 다 되어가던 날 사고가 터지고 말았습니다. 여자 혼자서 영업하던 가게라서 항상 위험에 노출되어 있었지만 그때는 철이 없어서인지 겁도 없이 그런 걱정은 딱히 하지 않았죠. 처음 보는 남자가 들어오더니 갑자기 돌변하더니 당장 돈을 다 꺼내라고 협박을 한 거였죠. 살면서 처음 마주하는 강도였습니다.
저는 순간적으로 너무 무서워서 펑펑 울어버리면서 강도가 시키는 대로 돈을 다 꺼내서 전해줬습니다. 그렇게 뒤돌아서서 나가는가 싶었는데 갑자기 문 쪽으로 다가가더니 문을 잠궈버리더군요. 순간적으로 나 정말 큰일 났다 싶었고 제발 살려주세요 라고 소리를 질러댔습니다. 하지만 강도놈은 비열하게 웃으면서 제게 다가오고 있었고 저는 벌벌 떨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때마침 유리창이 와장창 깨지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저는 무슨 일인가 궁금했지만 무서운 나머지 차마 고개를 들 수가 없었습니다. 소리를 들어보면 누군가가 유리창을 깨고 들어와서 강도와 몸싸움을 벌여가면서 욕을 해대더라고요. 그렇게 몇 분이 흘렀던 것 같습니다. 펑펑 울고 있는데 주변의 소리가 조용해지더니 저에게 놀라서 덜덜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괜찮아요? 어디 다친 곳 없어요? 저는 익숙한 그 목소리에 천천히 고개를 들었습니다. 얼굴을 보는데 저희 가게에 자주 오던 바로 그 남자분이었죠. 하지만 고마운 것도 고마운 거지만 상태가 심각해 보였습니다. 얼굴은 퉁퉁 부어서 엉망진창이었고 옷에 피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더라고요. 저는 깜짝 놀래서 곧장 구급차를 불렀고 응급수술을 해서 큰 위기는 모면하게 되었습니다. 수술이 끝나고 한참이 지난 뒤에 그 남자분은 눈을 떴습니다. 그러면서 하는 첫마디가 황당했었죠. 응급수술까지 할 정도로 크게 다친 사람이 저를 보자마자 어디 다친 데 없냐고 하더군요. 그 말에 저는 누가 누굴 걱정해야 하는지 모르겠다며 저도 모르게 또 눈물이 났죠. 그러자 남자분은 제 어깨를 토닥여주면서 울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그런 모습을 보고 온기를 느끼자 전에는 못 느꼈던 감정들이 생겨났고 심장이 정신없이 뛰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이 남자분은 여자친구가 있는 사람인데 이건 아니다 싶었고 저는 얼른 몸을 떼어내면서 말했습니다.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여자친구도 있는 분이 이러시면 어떡하냐고 했죠. 그러자 남자분은 황당하다는 듯이 제가 여자친구가 있다고요? 라고 되묻더군요. 여자친구가 있어서 항상 그렇게 꽃을 사가셨던 거 아니에요? 물었습니다. 남자분은 아픈 소리를 흐느끼며 웃더라고요. 혹시 주변에서 눈치 없다는 소리 안 하시나 봐요? 라고 하더라고요. 알고 보니 그 남자분은 우연히 저희 꽃집 앞으로 지나가게 되었고 저를 처음 보는 순간 사랑에 빠졌다더군요. 그래서 눈앞에 아른거려서 며칠을 지켜보다가 용기를 내서 가게로 들어왔던 거죠. 그럼 저에게 고백하려고 튤립도 샀던 거냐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남자분은 꽃은 살면서 처음 사봤고 꽃에 꽃말이란 게 있다는 것도 처음 알게 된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마침 골랐던 꽃이 사랑의 고백이라니 너무 신기했다고 하더군요.
그렇게 저와 그 남자분은 자연스럽게 서로의 마음을 알게 되었고 저희는 평생 동안 기다려오던 상대를 만난 듯이 나날이 사랑이 깊어졌습니다. 퇴원을 할 때까지는 제가 항상 병원에 가서 알콩달콩 사랑을 키워나갔고 퇴원을 하고부터는 일이 끝나면 항상 저희 가게로 와서 사랑을 키워놨었죠. 그러다가 남자분은 조심스럽게 제게 말을 꺼냈습니다. 사실 우리가 아무런 조건도 따지지 않고 사랑에 빠져버렸지만 자신은 남들이 보기에는 별 볼일 없는 직업을 가졌다고 말하더군요. 저는 솔직히 그런 건 전혀 상관없었기에 상관없다고 말하며 무슨 일을 하는데요? 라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건설업을 공부하고는 있는데 지금은 그런 꿈을 키워가면서 일용직으로 노가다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사실 평범한 직업은 아니었기에 호기심이 생기긴 했지만 그게 문제가 되는 건가 싶었습니다. 저는 직업에 귀천이 어딨겠냐며 저도 이렇게 적자 보면서 일을 하는데 나보다는 낫지 않냐며 웃었죠. 우리는 그렇게 예쁜 사랑을 키워나가게 되었고 정말 생각하지도 못한 상황이 생겨버리고 말았습니다. 그건 바로 저희 부모님이셨습니다. 남자친구와 2년간의 연애를 하다가 평생 가약을 맺기로 하였고 부모님에게 소개를 시켜주기 위해서 말을 꺼냈는데 남자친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니 정말 불같이 화를 내시더라고요. 저는 제 남자친구를 사랑했기에 직업도 능력도 다 필요 없다고 하지만 저희 부모님은 저를 금이야 옥이야 열심히 키워주셨고 돈도 안 되는 제 직업에 대해서도 저를 위해서 응원해주시면서 경제적인 지원도 아끼지 않으셨습니다. 하지만 그런 딸에게 능력도 없고 앞날이 막막한 노가다 하는 남자라니 가당치도 않으셨던 거죠. 그날부터 정말 울어도 보고 빌어도 보고 끊임없이 애원했습니다. 부모님의 생전 처음 보는 단호한 모습에 너무 슬펐고 원망스러웠습니다. 결국 저는 어쩔 수 없이 부모님을 등지고 남자친구를 선택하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남자친구도 그렇게까지 해서 부모님과 연락이 끊겨버리면 후회하지 않겠냐며 제 마음을 돌리려고 많이 애를 썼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상황이 나아지고 아이도 낳아서 예쁘게 사는 모습을 보면 용서를 해주실 거라 생각했고 또 그렇게 하자고 오히려 제가 남편을 설득하게 되었습니다. 오랜 상의 끝에 남자친구는 얼른 빨리 성공해서 행복하게 해주겠다고 말했고 저희는 결혼식은 생략한 채로 혼인신고를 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부부가 되어서 너무 행복했습니다. 매일 같이 붙어 있을 수 있어서 좋았고 떨어지지 않아도 되어서 좋았죠. 하지만 이상과 현실은 생각처럼 녹록치가 않더라고요. 부모님의 지원이 끊기게 되자 꽃집에서 생기는 적자는 도저히 감당이 되지 않았습니다. 남편이 열심히 일해서 번 돈을 밑빠진 독에 물 붓는 짓을 할 수는 없었기에 저는 제 직업을 포기하려고 마음을 먹었습니다. 하지만 부동산 계약은 아직 1년이 넘게 남아있었고 가게를 열면 오히려 적자가 심해지는 상황이었죠. 결국에는 계약 기간이 만료될 때까지 가게는 빠지지 않았습니다. 그로 인해 보증금은 전부 다 사라진 지는 오래였고 권리금도 한 푼도 받지 못해서 오히려 빚만 몇 천만 원이 생겨버렸습니다. 도움은 주지 못할 망정 빚까지 생기게 만드는 바람에 남편에게는 너무 미안했습니다. 그래서 결국 저도 빚이라도 갚는 게 최우선이다 싶어서 무작정 아르바이트 자리를 구하고 다녔고 결국에는 오전에는 홀서빙을 했고 저녁에는 주방보조로 일을 하게 되었죠. 돈이라는 게 이렇게 벌기 어렵구나라는 걸 너무 절실하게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빚이 생기고부터 이자가 어마어마하더군요. 남편과 함께 아무리 열심히 빚을 갚아도 빚은 너무 더디게 줄어들었고 삶에 힘들어질수록 서로에게 점점 지쳐가는 것 같았습니다. 연애 시절에는 한 번도 다툼이 없었는데 날이 갈수록 서로에게 짜증이 늘어가더군요. 아무튼 그렇게 악순환이 반복되던 어느 날 저희 부부에게는 더 큰 문제가 생기고 말았습니다. 자꾸만 소화가 안 되고 배가 더부룩했는데 저는 결국 쓰러지고 응급차에 실려 가버리게 됐던 거죠. 참 많이 암담했습니다. 사람이 많이 힘들다 보니 아픈 걱정보다도 돈 걱정이 앞서더군요. 경제적으로 어렵다 보니 보험은 이미 해지가 됐던 상황이었고 혹시나 큰 병이 아닐까 걱정이 이만 저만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슬픈 예감은 왜 틀리지 않는 걸까요? 의사 선생님은 검사 결과를 보더니 당장 입원해서 수술부터 하셔야겠다고 말하더군요. 지금 위쪽에 암이 발견됐는데 생각보다 크게 전이 되지는 않았는데 시간이 가면 갈수록 너무 위험한 상태라서 당장 수술 날짜를 잡아야 한다고 했습니다. 왜 한순간에 모든 게 엉망진창이 된 건지 너무 서러워서 펑펑 울었습니다. 남편도 아무 말 없이 고개를 숙이고 있었고 그런 모습을 보는데 남편이 원망스러웠죠. 제가 선택하고 설득해놓고는 결국에 저는 남편 탓을 하고 있었던 거죠. 남편은 구겨진 인상으로 조용히 밖으로 나갔습니다. 그리고는 며칠 동안 전화도 받지 않고 제 앞에 나타나지를 않았죠. 그러다가 양복을 멀끔히 차려입고 나타나서 이혼 서류를 내밀더니 정신 나간 소리를 지껄이더군요. 며칠 동안 고민을 해봤는데 당신과 살면서 당신 빚 때문에 내 인생도 망가진 것 같다고 말이죠. 그런데 그것도 모자라서 이렇게 큰 병을 치료해줄 돈도 없고 감당해낼 자신이 없다고 했습니다. 이제는 내가 뒷바라지 더 이상은 못하겠으니까 이혼을 해달라고 요구하더군요. 나를 위해서 온몸이 피투성이가 되어가면서 지켜주던 그 남자가 맞는 건가 싶었습니다. 몸도 온전치 못한 저를 버리고 이기적으로 저를 버린다는 모습에 너무 상처를 받았고 병실 내에 다른 사람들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소리를 지르면서 욕을 해댔고 너 없으면 못 살 것 같냐고 말하면서 이혼 서류에 도장을 찍어줬습니다. 그러자 남편은 잘 지내라는 말 한마디만을 남겨둔 채 문 밖으로 나가버렸습니다. 저는 그동안 묵혀왔던 감정을 내뱉듯이 창피한 것도 모르고 소리내서 펑펑 울었죠.
옆에 있던 사람들은 저렇게 못된 남자랑은 이혼하는 게 100번 1000번 맞다며 저를 위로해주더군요. 제 곁에 아무도 없자 부모님 생각이 나서 부모님에게 연락을 드리게 되었습니다. 어머니가 뛰어오시더니 그러게 왜 그런 남자랑 결혼했냐며 저를 끌어안고 오셔서 저도 같이 펑펑 울었습니다. 그렇게 30분 정도 뒤에 아버지가 들어오셨고 일단 병실부터 옮기자며 1인실로 옮겨갔습니다. 다행히도 경제적으로 부유하신 부모님의 지원을 받고서 저는 수술을 치르게 되었고 초기에 치료를 한 덕분에 아주 건강하게 회복을 하고 퇴원을 하게 되었습니다. 건강을 회복한 이후로는 전 남편에게 뒤통수를 제대로 얻어맞은 덕분에 완전 다른 삶을 살게 되었죠. 예전처럼 순둥순둥한 성격의 여자가 아니라 그 어떤 사람보다도 독할 정도로 정말 열심히 살게 되었습니다. 순진하게 꿈꾸던 꽃집에 대한 미련은 버린 채로 아버지와 상의 끝에 사업을 이어받기 위해서 회사로 출근을 하기 시작했죠. 아버지는 그 당시에 누구나 이름만 들으면 알 수 있을 만큼의 사업을 운영하고 계셨고 몇 년 동안은 순탄하게 회사가 고속 성장을 이뤄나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런 행복한 일들도 오래가지는 못하였죠. 매번 사업이 성공하다 보니 겁이 너무 없어졌고 무리하게 사업을 키우다 보니 회사는 걷잡을 수 없이 무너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절실하게 느껴졌습니다. 아무리 노력하더라도 인생은 한순간에 파탄날 수 있다는 걸 말이죠. 결국 투자자들의 빚독촉에 시달려서 저희 가정은 풍비박산이 났습니다. 아버지는 너무 큰 좌절감으로 인해서 모든 연락을 끊은 채 사라지셨고 어머니와 저는 조그마한 여관방에서 세상에 둘만 남겨진 기분으로 서로를 끌어안고 울었습니다. 인생에 대한 허무함에 모든 걸 다 포기하고 싶었지만 도저히 그럴 수는 없었습니다. 어머니와 저는 서로의 버팀목이 되어주면서 이대로 굶어 죽을 수는 없었기에 알바를 시작했습니다. 정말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살았던 것 같아요. 몇 년 동안을 단 하루도 쉬지 않고 일을 하게 됐고 모든 빚들을 다 청산하게 되었죠. 하지만 정말 너무 허무하게도 빚을 다 갚고 나서 몇 달이 지난 뒤 몇 년간 너무 무리를 하셨는지 제 어머니는 갑자기 일을 하던 중에 쓰러지게 되셨고 최선을 다해서 소생시켜보려고 했지만 결국에는 저를 혼자 두고서 세상을 떠나게 되셨습니다. 제 인생은 왜 이렇게 악몽 같은지 정말 너무 슬펐고 화가 났습니다. 결국 혼자서 어머니의 곁을 지키면서 장례식을 치르게 되었고 무책임하고 이기적인 아버지는 그 소식도 알 수 없었기에 끝내 나타나지를 않으셨죠. 앞으로 세상을 어떻게 살아야 하는 건지 막막했습니다. 너무 좌절스럽고 힘들었지만 통장에는 1억이라는 돈이 있었습니다. 제 어머니의 생명 보험금이 나왔던 거였죠.
정말 삶이 힘들었지만 예전에 제 암수술을 할 때 보험이 없으면 너무 힘든 걸 잘 알았기에 어떻게든 보험은 잘 넣어두었기에 보험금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이 돈으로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고민을 했습니다. 그래도 몇 년간 배워왔던 아버지의 사업을 다시 시작해보는 게 좋겠다 싶었습니다. 왜냐하면 그것 말고는 제가 할 수 있는 일이 전혀 없었기 때문이었죠. 그렇게 저는 다시 제 사업을 시작하게 되었고 1억이라는 자본금으로 시작해서 1년도 채 지나지 않아서 2억으로 늘어날 만큼 승승장구했습니다. 하지만 사업이라는 게 정말 녹록치가 않다라는 걸 뼈저리게 또다시 느꼈습니다. 사업은 승승장구하고 있었지만 거래하던 업체에서 물건값을 지급받고는 잠적을 했던 거였죠. 내 인생은 어쩜 이렇게도 구질구질한 걸까 싶었습니다. 경찰에 신고를 하고 몇 달이 지나도록 사건에는 진전이 없었죠. 이미 저희 회사 말고도 여러 군데 회사에 같은 수법으로 사기를 쳤고 작정을 하고 해외로 도망친 상황이라 쉽게 해결되긴 어려울 것 같다더군요. 정말 매일같이 울면서 겨우 잠이 들 정도로 마음고생이 심했습니다. 하지만 그런 마음고생이 중요한 게 아니었죠. 시간이 가면 갈수록 당장 직원들의 급여부터 시작해서 은행의 이자 빚까지 모든 게 또 밀려가고 있었고 금세 신용불량이 되어버리더군요. 아무리 사정을 말해봤자 그런 건 전혀 소용이 없었습니다. 돌아오는 냉혹한 대답이 제 가슴을 미어터지게 만들 뿐이더라고요. 또다시 이렇게 인생이 바닥으로 내려앉는 건가 싶었고 어머니의 목숨값으로 시작한 제 모든 걸 걸었던 사업이었는데 너무나도 절망적이었습니다. 그런데 사람이 죽으라는 법은 없다는 듯 희소식이 왔습니다. 저희 회사에 투자를 자처하는 사람이 있다며 거래처 사장님이 연락이 온 거였죠. 사실 처음에는 갑자기 투자를 한다기에 반신반의했습니다. 그때 당시에는 제대로 사기를 당했던지라 그 누구도 믿을 수가 없었던 상황이었기 때문이죠. 하지만 당장 직원들의 급여도 밀린 상황에 찬밥 더운 밥 가릴 노릇이 아니더라고요. 저는 전화기에 대고서 감사하다는 인사를 몇 번을 외치고서 사업 설명을 위해서 날짜를 잡게 되었습니다. 무조건 투자를 받아야 했기에 한치의 지적도 나오지 않게끔 최선을 다해서 자료를 준비하였고 일주일이 지난 뒤 약속 시간보다 조금 일찍 투자자의 회사로 찾아갔습니다. 회사 직원의 안내에 따라 혼자서 회의실에 들어가게 됐고 물이 놓인 자리들에 준비해둔 자료들을 놓아두고서 떨리는 가슴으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몇 분이 지나자 여러 사람이 들어올 줄 알았는데 익숙한 얼굴의 한 남자가 들어오더군요. 그건 바로 11년 전 제게 씻을 수 없는 상처를 주고 이혼을 했었던 바로 그 남자. 전 남편이었습니다. 저는 너무 당황해서 당신이 뭔데 여길 나타나냐고 말을 했죠.
그러자 전 남편은 내가 당신 회사에 투자하기로 한 사람이야 라고 말하더군요. 이게 무슨 헛소리인지 어안이 벙벙했습니다. 알고 보니 전 남편은 몇 년 전부터 이 회사를 시작하게 됐고 돈을 엄청나게 많이 벌고 있는 건설업계의 대표가 되어 있었습니다. 마음 같아서는 그냥 욕을 해버리고 뛰쳐나가고 싶었어요. 하지만 저로 인해 생활이 제대로 돌아가지 않는 직원들의 월급도 지급해야 했고 제 모든 걸 쏟아부은 회사를 포기할 수는 없었기에 눈물을 머금고 참았습니다. 저는 결국 어쩔 수 없이 다시 인사를 드리면서 그럼 저희 회사에 대해서 설명할게요 라고 말했더니 전 남편은 설명은 필요 없다고 말하더군요. 그저 단순히 자신과 하룻밤만 같이 있어주면 곧바로 투자는 진행될 거라고 말하더군요. 그 말을 듣는데 기분이 너무 불쾌했고 자존심이 상했습니다. 하지만 최대한 내색하지 않고 말을 이어갔습니다. 당신 인간 같지 않은 건 잘 알았지만 몇 년 사이에 돈 좀 벌었다고 진짜 인간이길 포기한 거냐고 말했습니다. 전 남편은 관심 없으면 투자는 없던 걸로 하겠다면서 자리에서 일어나더니 생각할 시간이 필요한 거면 그렇게 하라며 명함을 주고는 나가버렸죠. 그날 집에 돌아가서 못된 전 남편의 행동에 너무 분했고 예전에 저를 버리고 갔을 때가 생각나서 분노를 못 참고 눈물이 터져버렸습니다. 그렇게 며칠 동안 고민을 해봤지만 답은 이미 정해져 있었습니다. 이미 급한 불을 끄느라 대출을 최대한 받은 상황이라 추가 대출도 불가능했고 신용불량이 되어서 아무 곳에서도 돈을 빌릴 수가 없었으니까요. 결국 어쩔 수 없이 명함에 적힌 번호로 연락을 하게 되었습니다. 전 남편은 약속 날짜와 시간을 제게 알려줬고 약속한 당일